아니요 숨동이랑 뛰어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네 말은 어? 야 진짜 아이유... 왜 딸꾹질이야 <laughs> 기.. 미안해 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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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김장을 하면 쓰시장그노래그노래 사랑요 아 김장을 하면 자꾸만 딸꾹질을 하는 거죠 이+ 이런 아왜 저기 살려 아이 너왜 이렇게 노래 못하냐 하늘의 깃털에는. 아, 마법같은 힘이 있어서 입에 대지만 해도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 있... 희태를 찾아서 너의 꿈을 이룰 거야 그라콜! 오늘도 아기 멋진 대알이 지내요 야야! 뭐야? 음? 하늘새가 살고 있다는 바람의 숲이 있지 아 그래요? 정말 감사 금방 가 금방 가 아, 아. 달팽이야 내가 그리로 갈까? 뭐? 너 지금 지금한테... 나... 아 야옹 어 늑대면서 웬 야옹 너그리꼭 잡고 말 거야 <laughs> 노래가 어? 너무 좋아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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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아, 아직은... 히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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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? 지가 아니, 무슨 그고 목소리가 그 기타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어? 너무 아파서 노래를 더는 못 하겠어요. <laughs> 어, 이야기야. 우리 구리랑 한번 해 양이보다 훨씬 어. 잘한다. 아, 어, 진짜 잘한다 하지만 이젠 다른 주인을 찾아가야 할것 같아. 그럼 우리 내일 발표회 때 보자. 안녕. 너구리의 독점. 나 <목소리나> 달국지도 음악이다. 달국지도 음악이다. <목소리나> 자기 자신을 이겨야만 <목소리나> 세상 자신감을 갖고 천천히 하나씩. 하나씩. these days